LS산전 PLC, TCP/IP 이더넷이 있는 PLC 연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USB로 해서 여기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더넷 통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XG5000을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이 됐으면은 새로 만들기 들어가서 여기 모델 넘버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모델 넘버는 지금 여기 쓰여져 있는데 요 글씨가 작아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모델 넘버를 project name은 제가 이렇게 놓고 XGB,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 XBM-HP입니다. 그래서 여기 요 중에서 쭉 내려가시면은 요 아래 XBM-HP 요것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을 누르고 프로그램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을 할 때 접속에 설정해서 여기 USB로 해서 이렇게 접속을 해서 라이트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반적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더넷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연결을 하는데 여기 연결하는 방법은 이더넷으로 연결하는 방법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로 나눠 놨습니다. 크로스 케이블로 해서 이것을 직접 이 USB를 쓰지 않고 이것을 직접 컴퓨터에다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신 크로스 케이블로 써서 직접 연결하고, 그 다음에 사내망이나 인터넷, 사내망이나 교내망을 쓰실 때는 거기다가 랜선을 연결해서 쓰시는 방법, 또는 집에서 iptime을 쓰거나 AP를 쓰게 되면은 우리가 노트북을 무선으로 해서 이 AP에 접속해서 이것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때는 이게 인터넷에 연결돼 있거나 연결돼 있지 않아도 동일하게 접속을 합니다. 이거 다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이 연결돼 있어도 되고 안 돼 있어도 됩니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크로스 케이블로 직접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크로스 케이블은 여기 제가 여기 랜선 크로스 케이블 제작하고 서치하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케이블, 다이렉트 케이블은 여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작 방법이 여기 크로스 케이블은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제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고서 이렇게 랜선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크로스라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지금 그대로 한 거를 크로스 케이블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컴퓨터하고 다이렉트로 연결했으니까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게 다 끊겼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쪽으로 들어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온라인으로 가서 접속 설정에 들어가서 이것을 할 때는 여기 네트워크 이쪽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뜨면은 이쪽에서 하면은 지가 연결된 걸 찾습니다. 192.168.1.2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접속. 이렇게 실패했다고 뜨면은 이쪽에서 이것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192.168.1.2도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이트웨이는 좀 바꾸겠습니다. 0.1로. 확인 눌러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온라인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쪽에 내부에다가 직접 접속을 하셔서, 여기 접속 설정에서 일단은 이쪽에다가 이 번호를 심어줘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번호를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 케이블, USB를 통해서 이쪽으로 라이트를 해준 다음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USB로 해서 접속을 하고, 그 다음에 일단은 라이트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이 주소대로 지금 여기에 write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접속 설정에 가서 이제 한번 이렇게 놓고 이더넷으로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더넷으로 돼 있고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그러면은 여기서 PC하고 이거하고 IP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IP config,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이게 사내망을 쓰다가 그냥 놔둬서 그런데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랑 이게 요 subnet mask나 이런 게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맞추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도 집에서 쓰실 때는 이렇게 IP config에서 요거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저기 맞춰 보겠습니다. 192. 이게 제가 교내망을 쓰다 보니까 이게 미리 입력이 돼 있어서 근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그 교내망에서 자동 할당된 거 DHCP로 변형하거나 뭐 그래도 관계없습니다. 176점. 저기 그 하나 비어있는 주소를 하나 제가 넣고 subnet mask 저희는 192로 돼 있고 여러분들은 그 집에서 쓰시는 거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저희는 DNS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할당을 하겠습니다. all로 치면은 예, 여기 전부 다 나옵니다. 저희가 DNS도 있기 때문에 예, 확인 누르고 일단은 저기 그어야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그러면은 이쪽에 다시 USB로 하고 접속을 누르고 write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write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예, 요거를 통해서 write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것으로 접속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우선 그 USB 설정에서 예, 찾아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확인해 보기 위해서 USB를 빼 보겠습니다. 제가 예, USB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다시 한번 이것으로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접속 설정 접속되어 있고 접속시키고 예, 쓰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동작합니다. 예, 그러면은 입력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run을 시켜놓고 예, 여기 run을 시켰습니다. 입력 00이 나갈 때 10이 출력 나가게 예, 동작합니다. 예, 제대로 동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direct 케이블로 해서 여기 이렇게 그 접속 설정을 하시면은 여기 이제는 이것이 없더라도 기본적으로 direct 케이블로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 사내 교내망 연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사내망은 요거 1대1로 되어 있는 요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케이블은 여기 그 인터넷에 보시면은 크로스 케이블이 아니라 우리가 허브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허브에다 연결하실 때는 이렇게 direct 케이블을 이렇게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요 케이블이 지금 그 허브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브에서 여기 따온 걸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직접 허브에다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 PC도 이제 허브에다 같이 연결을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교내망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허브에다가. 그래서 여기 허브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똑같습니다. 온라인에 들어가셔서 여기 내장되어 있는 거 이대로 라이트를 한번 해주시고 여기다 이것을 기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그대로 처음에는 똑같이 요 선에다 연결해서 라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온라인에서 접속 설정에 가서 똑같이 여기 네트워크에서 이더넷으로 하시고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찾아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접속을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런데 모드를 바꾸겠습니다. 예, 다시 확인. 예, 제대로 접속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접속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접속을 할 때 지금 허브로 돼 있는데, 지금 제가 여기 iptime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iptime에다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요 선을 빼서 iptime에다가 제가 연결을 했습니다. 무선 인터넷하고 랜선이 같이 되어 있는 iptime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러면은 여기 제가 PC 쪽에서 여기 제어판에서 무선 인터넷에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더넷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것을 사용 중지를 사용 안 하고 와이파이를 사용으로 놓고 이쪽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예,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뜨는데, 이쪽에서 지금 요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연결 iptime에다가 연결을 했는데요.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제대로 192.168.0.1, 예, iptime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관리 도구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여기 네트워크 관리에 들어가서, 예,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접속된 게 나옵니다. 갤럭시 노트북하고 지금 요거 두 개가 돼 있는데, 그러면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연결된 게 192.168.0.2, 192.168.0.3, 지금 subnet mask 이렇게 돼 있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내장 IP로 가셔서 내가 사용할 주소니까 192.168.0.50을 쓰겠습니다. 50. 예, subnet mask가 255 이쪽에 그 안에 iptime이 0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보통 이렇게 되면은 그 iptime은 168. 게이트웨이는 0.1로 씁니다. 1로 쓰시면 되겠고, DNS 서버는 그냥 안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쓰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이것을 이렇게 직접을 해도 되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확인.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그 모드버스, 예, 요거는 일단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자, 여기 이것을 write를 해줘야 되니까 다시, 예, 됐습니다. 한번 write 해보겠습니다. 접속 설정에서 다시 USB로 가셔서 접속 눌러주고, 예, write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것을 빼버리고 이제 그 이더넷으로 접속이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찾아보겠습니다.
예, write 했으니까 여기 찾아보겠습니다. 접속 설정에 가서 이더넷으로 하고 네트워크 browsing에 가면은 IP를 찾습니다. 예, 192.168.0.50, 예, 제대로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가셔서 192.0.52, 50으로 놓겠습니다. 확인. 예, 됐습니다. 접속. Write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접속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iptime에다가 이 주소를 하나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방법은 이쪽에서 이거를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DHCP 하면은 이것을 다 무시하고 이쪽에서 할당된 거, iptime에서 할당된 주소로 이것을 동작을 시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iptime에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내부 네트워크 설정에서 여기 지금 제가 써가지고 여기 나오지는 않는데, 이쪽에서 자동 할당을 놓게 되면은 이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동 할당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요것을 통해서 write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 요 IP 요 설정한 거를 write 해줘야 되니까 예, 접속해 주시고 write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이것으로 요걸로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TCP/IP로. 예, 됐습니다. 네트워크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0.5로 DHCP에서 할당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그 iptime에 들어가서 여기 보니까 예, 여기 나타나죠. DHCP 요 할당받은 요 번호 자동 할당됐다고. 지금 요거는 요 MAC address는 예, 여기 요 PLC 요거의 MAC address가 여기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쓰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무선하고 유선하고 이렇게 같이 쓰는 iptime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쓰실 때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쓰냐 하면은 DHCP로 하게 되면 이게 임의로 계속 IP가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어를 할 때 이것이 몇 번인지 이렇게 꼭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보통 쓸 때는 이것을 이렇게 쓰지를 않고 우리가 IP, DHCP는 192.168.0.1은 게이트웨이로 쓰고 우리가 2번부터 해서 보통 여기를 할당을 수동 지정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한 200번지 199까지만 이렇게 쓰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199번까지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쓸 때는 이것을 쓸 때는 DHCP가 200번지까지 무선으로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이렇게 접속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DHCP가 할당되지 않는 이것을 DHCP로 쓰지 마시고 여기를 200번대부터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Modbus로 이것을 쓰기 때문에 이쪽에 여기서 Modbus 서버로 쓰겠습니다. 꼭 이것을 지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쪽에서도 제가 그냥 넘어갔는데 전부 다 이 세 가지 타입에 대해서 여기 크로스 케이블이나 이때도 이 세 가지 다 이쪽에서 전부 다 여기 Modbus로 설정을 해 주시고, 그래서 Modbus 설정에 이렇게 시작 번지 이렇게 해놓고 확인을 누르시고, 여기 Modbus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save해서 확인해 누르시고, 이쪽에 접속 설정에 가서 write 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IP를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USB로 해서 접속 누르시고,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쓰실 때는 여기 이제는 이것을 제거해 놓고 여기 온라인에 가서 접속 설정에 가서 여기 제거했기 때문에 이더넷으로 들어가서 200번으로 놓고 쓰겠습니다.
이쪽에서 잘 안 될 때는 여기 직접 설정에 넣고선 여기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92.168.0.200으로 놨으니까 200으로 놓겠습니다. 예, 접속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런으로 놓고, 예, 이쪽에 입력이 들어올 때마다 여기 출력이 나가는 것을 저기 프로그램대로 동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오늘은 여기 접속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크로스 케이블로 연결하는 방법, 사내 또는 교내 인터넷망에 연결하는 방법, 그 다음에 iptime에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쓰실 때는 주로 가정에서 iptime을 많이 쓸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면 노트북으로 접속을 하실 때, 그때 할 때 주로 여기 3번으로 이것을 통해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TCP/IP 무선 인터넷망 여기 돼 있는 요 TCP/IP가 있는 이 PLC를 가지고 Modbus를 가지고 제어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히 앞으로 설명하고, 오늘은 여기서 이 접속 방법에 대해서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으니까 요 세 가지 타입에 대해서 맨 처음에 접속이 안 될 때는 크로스 케이블을 갖다 놓고 직접 연결하셔서 라이트 하시고, 아니면 여기 3번 또는 2번을 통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TCP/IP 접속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